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인입니다.
지영이와 혜영이의
혜인입니다.
마크입니다.
오늘은 상황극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요 목욕.
제가 마크가 없어가지고, 한 명만 해가지고 해줘서 정말 죄송합니다. 3분 마크, 3분 상황극이라서 되게 빠를 거예요.
그럼 일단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뽀님 스킨인데, 제가 스킨이 있긴 한데, 그 스킨이 목욕탕 스킨이 아니랬어요.
온천이네요, 온천. <laughs>
<laughs> 그래서 뽀님 스킨 대신 빌렸습니다. 먼저 들어가 볼게요.
뿌아님이 이거 봐주시면 좋겠는데.
누누나나나
근데,
누누나나나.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지만 <laughs> 빨리 주인장은 지영이라고 없지만 지영이 목소리로 봐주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번호표 썼으니까 저 갈게요.
그래요.
아, 맞다. 여기 돈 내야지. 어이구야.
돈, 다이아몬드, 하나만, 철개, 금개, 철,
네, 여러분 방금 오차가 있어가지고 한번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류가 있었어요, 오류가.
와, 재밌겠다.
돈 내야죠.
돈 냈는데. 저 상자에 넣어놨어요.
아, 그래요, 고마워요. 들어가서,
<laughs> 3번이 여기 있다. 옷을 벗고,
따다담.
아이쿠야. 여러분, 제가 지금 마크, 그거, 마크, 곡괭이로 하고 있어가지고, 마크 마스터로.
여기 보시면 곡괭이가 있죠. 이것 때문에 이거 누르면 이렇게 돼요.
이게 마스터예요. 아, 좀 그만하세요.
누르면은, 잠깐만, 눌러면,
누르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그게 나오면서 이렇게 있고요. 먼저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몇시 안 남았어요.
몇 분 남았지?
1분.
아, 1분 남았어요. 여러분, 빨리빨리 하죠. 빨리, 빨리. 자, 여기 네모 안에만 공개해드리고요.
나나나나. 먼저 처음에는 역시 온탕이죠.
온탕?
오, 뜨거뜨거 나도마.
밑에 용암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기분 탓일 거예요.
용암 맞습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그 다음 냉탕을 붕 더.
맞아요.
아, 잠깐만. 아, 밑에 얼음 있는 것 같은데.
밑에 얼음 맞습니다.
이거는 온탕? 똑같은데? 아, 저거는 열탕. 아, 뜨거워. 이제 시원한 방 들어가 볼게요.
저기.
아이, 차가다. <laughs> 못 뜨거.
<laughs> 어떡해요. 저는 지금 여기 에어컨 틀어서 되게 춥거든요, 저희 집도요.
어우, 끝.
자, 이제 나갑니다. 저 몇 분이죠? 아, 4시입니다. 여러분, 이게 상황은 끝이에요. 죄송합니다. 나중에 2편 드릴게요.
나가겠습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제목은 뿌아님이 봐주시면 하는 마크 상황극,
마크, 목욕탕 편이었습니다.
아니야, 상황극 편.
아, 목욕탕 편이지.
그래, 알았어. 1편이라고.
목욕탕 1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른 판에서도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2층에 사우나는 있는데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여러분, 그러면 엔딩하기 위해서. 네, 여러분. 맨날 엔딩은, 목욕탕 상황극 엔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 모두 함께. 하나.
하나, 둘, 셋. 안녕, 바이바이.
안녕.
뚜.